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일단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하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일단 저장하기부터 먼저 누르고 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은 뭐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는데 진짜 많은 관광객이라고 하면 관광객, 아니면 현지인들이라고 하면 현지인들이 정말로 많이 찾아오는 양산에 있는 호포입니다. 여러분들 호포를 모르신 분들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호포에 일부러 찾아와서 먹는 음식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호포하면 매운탕도 있고 향어회로도 굉장히 또 유명합니다. 저희 부모님들도 여기서 모임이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근데 그 중에 여러분들은 분명히 검색가 아니면 수소문 아니면 많은 분들한테 물어볼 겁니다. 어디를 가야 되냐, 호포에 가면 어디 갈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 호포 매운탕 명가입니다. 여러분들 네이버에다가 호포 매운탕 명가라고 검색하시면 주소라든지 뭐 가격이라든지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와서 정말로 사장님한테 부탁 부탁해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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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매운탕을 먹을지 향어회를 먹을지 정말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많이 했는데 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뭘 먹을지 고민 고민하다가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여러분들 이까지 왔는데 매운탕하고 요 향어회 둘 다 시켜봤습니다. 근데 제가 가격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향어회 이 인 사만 원, 이 킬로그램입니다. 그냥 삼 인에 육만 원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에 사 인이 팔만 원이에요. 그리고 메기 매운탕, 붕어 매운탕, 뭐 빠가사리 이렇게 탕 종류가 많습니다. 근데 저는 메기 매운탕 이 인에 이만 칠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반찬도 다 직접 하시고요. 사서 쓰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요 view, 이 강변 view가 아, 너무 좋다. 음.
이 눈으로도 행복하고 여러분들 입으로도 곧 있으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게 자체가 여러분들 사 대째 어, 또 가게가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맛은 여러분들 보장됐어. 이미 여기 많은 현지인 분들이 이 가게로 정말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정말 부탁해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고 있는데, 또 좋은 점이 가게에서 식사를 하시고 밑에 일 층에 노래방이 있습니다. 여러분 노래방. 음, 그래서 여기서 술 먹고 엄청 기분 좋은 상태에서 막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바로 이 층에 노래방으로 바로 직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세일, 이만 원짜리 방을 만 원으로, 삼만 원짜리 방을 만 오천 원으로 또 하고 있으니까 또 시설도 좋더라고. 어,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또 보여드릴 테니까 뭐 구경해 보시고, 말이 많죠? 예, 여러분들 죄송해요. 여러분들 맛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아, 진짜 뭐부터 제가 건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 향어, 향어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일단 제가 초장을 좀 넣은 상태고, 여기에 이 다진 마늘하고 고추랑 요 양파 어, 이렇게 했는데 이거 조금씩 넣어. 고추랑 마늘이랑 파를 좀 넣고. 저 진짜 향어 좋아하는 거 알죠 여러분들? 저희 영상에 향어 영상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여기 또 참기름, 참기름을 조금 넣어. 좀 딱 넣어서 비벼서. 어우, 양념 괜찮고. 하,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또 향어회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난 왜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저는 일반 그냥 우리 바다 그 회보다 특히 나 민물, 어, 이 향어회가 난 너무 좋더라고. 왜냐? 푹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봐봐. 이렇게 푹 찍어서 그대로 한 입으로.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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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와. 자, 이래가지고. 음. 맛있다. 음. 음. 고기 좋다. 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콘치즈. 음. 콘치즈 맛있네요. 그 다음에 이 고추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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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아찌. 음. 맛있어, 맛있어. 그리고 와, 메기 매운탕 안에 요 새우, 새우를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음. 와, 미쳤다. 횟집 가면은 남은 그 회로 만드는 그런 회가 이 매운탕이 아닙니다. 와, 국물. 와, 사 일에 들어가지고 아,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과연.
아, 아, 여러분들 식도로 타고 가는 이, 와, 국물이 와, 너무 좋다. 음. 와, 밥도둑이다, 밥도둑. 어, 밥 싹 말아가지고 국물이랑 같이 해서. <laughs> 와, 맛있다. 음. 와, 이게 메기 매운탕인데 저기 보니까 여러분들 사리도 있어. 수제비랑 뭐야, 국수사리, 음, 이렇게 있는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사리 먹고 싶으면 시키세요. 여기 저는 여기 수제비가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와, 와. 음, 국물이 끝내줘요. 음. 이건 진짜 여러분들 성인 남자 기준 공깃밥 한 두세 공기는 기본으로 먹을 거예요. 음. 와. 음. 육수가 채소랑 민물새우랑 표고버섯하고 홍고추를 딱 들어가가지고 시원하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미쳤는데? 음. 거기다가 안에 요거 수제비, 어, 하이라이트다. 솔직히 여러분들 무조건 요 수제비, 난 개인적으로 이거 추천합니다. 와, 이 집 잘한다. 이 집 잘해. 와, 와, 국물 미쳤다 진짜. 와, 우와. <laughs> 와, 여러분 약간 그거 알죠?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진짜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 생각나는 거 알죠? 와, 진짜 맛있다. 와, 대박. 음. 음. 음, 맛있어요. 음. 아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흥분됐어. 그리고 이 메기가 여러분들 살이 굉장히 부드럽네. 음. 와.
음. 와, 확실히 여러분들 매운탕 하면 호포다. 음. 일부러 요까지 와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집 앞에도 뭐 이런 거 파는 데 많잖아요. 그렇지만 이 맛을 잃어버릴 수 없거든. 음. 음. 가게 자체가 한 백 명 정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와, 맛있다. 음. 호포 오면 어디? 호포 매운탕 명가. 일단 여러분들 향어회, 매운탕, 어, 메기 불고기, 메기찜, 붕어찜, 참깨 메기탕, 뭐 메기 불고기 어마어마하게 많이, 파, 많이 팝니다. 어탕국수, 한방 오리백숙, 어, 많이 팝니다. 음. 아, 맛있다. 와. 이번엔 쌈 싸가지고 여러분들 향어회를 여러분들 큼지막하게 딱 해가지고 여러분들 싹 올려. 싹 올리가 여기 마늘 하나 있죠, 여러분들. 마늘 하나 싹 쌈장 찍어가지고 바로 요렇게, 음, 바로 요래 해가지고 여러분들 바로 한 입에.
난 모임만 그냥 간도 싸지.
음, 음, 맛있다. 이렇게 먹어도 맛있고, 쌈 쌀 때 여러분들 밥을 조금 넣어요. 그 다음에 향을 큼지막하게 올려가지고 요 초장 딱 해가지고, 이 향어회는 여러분들 그 집들마다 초장으로 결정돼 있어. 응. 뭐든지 이 초장도 다 맛이 다를 거예요. 음, 맛있다. 다, 다 이래가지고 바로 한 입에. 음, 음. 와, 와, 살아있다. 와, 이거 봐봐. 와, 맛있네. 와, 이 집 진짜 잘하네. 어우, 국물이 그냥, 여러분들 내가 지금 차만 안 두고 갔으면 진짜 술이 그냥 쭉쭉쭉이다 그냥. 어, 와, 아, 미쳤어. 얘 진짜 미쳤어. 음, 와, 진짜 여러분들 약간 부모님 모시고 꼭 와보세요. 제 영상 보시고 있는 이십 대 삼십 대생들은 부모님 모시고 호포 매운탕 명가 진짜 오셔가지고 가족 모임이라든지 한번 해보세요. 진짜 분위기도 너무 좋고 맛도 좋고 진짜 부모님들이 좋아할 겁니다. 아, 이건 진짜 여러분들 장담할게요. 음. 와, 좋다.
저기서 있으면 해가 저리 저리 지는데 여기 오니까 여기 이리 지네.
와. 음. 음. 와, 최고.
여기서 퇴근하면 저거 없으면.
음. 아, 이 수제비도 기가 막힙니다.
아, 그러면
음. 와, 이, 이 여러분들 살봐, 살봐. 크, 이거 여러분들 그냥 한 입에 바로 그냥 넣으면 그냥 확. 이 메기가 진짜 실함, 실합니다, 진짜. 어. 와. 와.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와. 음. 그리고 이 수제비가 그 이 퍼센트의 부족함을 채워줍니다. 음. 와, 근데 수제비도 굉장히 쫄깃쫄깃하네. 어. 음. 크, 맛이 없을 수 없는 비주얼. 갑니다. <laughs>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겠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백종원님이 와도 못한다. 백종원님이 와도 이 맛 못 따라가. 와. 그러니까 안에 민물새우가 들어가가지고 여러분들 바다향이 장난 아니다 이거. 어. 와, 이 민물새우 하나에 이렇게 차이가 있다고? 어. 그렇다고 여러분들 막 새우탕처럼 느껴지지도 않아. 응. 얼큰하면서 좋아요. 너무 좋아. 어? 여자친구랑 오셔가지고 이만 칠천 원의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기보다 싸다. 어, 삼겹살보다 싸. 와. 와, 싹 들어올려서. 음. 아, 좋아. 크, 여러분들 이렇게 딱 향을 딱 싸가지고 바로 한 입에.
음. 상추에다가 밥 좀 넣고 이것도 맛있어요, 여러분들. 음, 음, 맛있다. 솔직히 둘 중에 더 맛있냐라고 내가 판단을 못 하겠어요, 여러분들. 둘 다 너무 매력이 있거든. 어. 그래서 매운탕 이 인 시키시고 향어회 이 인 딱 시키시면 여러분들 그날 끝이다. 와, 이 감자 봐라. 어. 어. 음. 아. 어, 좋다. 음. 와. 와, 너무 맛있다. 미쳤다 진짜. 아니 여러분들 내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와, 진짜 와서 드셔보세요. 와. 와. 아, 밥이랑 해가지고. 음. 와. 와. 와, 진짜 밥도둑, 밥도둑. 와. 네, 여러분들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와, 혼자 와가지고 매운탕하고 향어회를 미친 듯이 폭풍 리뷰했습니다. 왜? 여러분들 호포하면 매운탕 향어회가 유명한지 알겠습니다. 저 또한 호포로 친구들이나 아니면 여자친구, 가족들이랑 왔을 때 솔직히 어디 갈지 잘 모르겠거든. 그래서 검색이란 걸 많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진짜 저 한 번만 믿고 어 진짜 제가 일부러 가장해서 오늘 한 리액션 일도 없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정말 맛있어요. 정말로 가족분들 모시고 아니면 여자친구랑 와서 술 한잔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 아니면 요 주변에 뭐 관광이나 아니면 펜션 아니면 뭐 모텔 이런 거 좀 숙박 예약하신 분들도 잠깐 오셔가지고 한잔 해보세요. 매운탕 이 인에 이만 칠천 원밖에 안 해요, 여러분들. 고기보다 싸. 어, 고기보다 싸요. 삼겹살집 가는 것보다 싸기 때문에 진짜 한번 이용해보시고, 또 향어회도 이 인 기준 사만 원밖에 안 합니다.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호포 매운탕 명가라는 곳이기 때문에 주차장 완비 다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일 층에 여기서 한 대가리 딱 하시고 여러분들 일 층에 여러분들 만 원이면 노래 부른다니까. 어, 만 원이면 한 시간에 노래 미친 듯이 부르고 여러분들 또 가셔가지고 놀고 먹고 자고 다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들. 아, 오랜만에 또 이런 찐 숨은 맛집을 찾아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어, 사 대째 운영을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맛은 보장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알만한 분들 다 아시고 여기서 잔치라든지 모임 굉장히 많이 해요. 막 몇십 명끼리 어, 막 정말 많이 하는 그런 식당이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고 어, 나 여기 아는데 하시는 분들은 많은 댓글과 어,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또 보시고 뭐 주변 지인이나 친구들한테 야, 여기 가자, 아니면 여기 가봐 라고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여러분들 때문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여러분들 노래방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음. 어, 이 층에서 저 방금 매운탕하고 향어회 먹고 어, 일 층에 여러분들 여기 노래방도 노래 부를 수 있다 해가지고 이만 원짜리 여러분들 할인해가지고 어, 이 방 같은데 음, 만 원에 여러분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